터져버렸는가? 온통 무슨 뭐 감자 감자 온통 감자 감자 하면 뭐 비상식량이야?
자, 아야 없자. 이제
어미 어미 이 사람아. 아니 뭐 벌교 꼬막에 씨를 말려버렸는가? 아니면 뭐 꼬막하고 뭐 억하심정 있어? 아따 뭔 제사상에 동남아 과일을 올려놓은데 바나나를 참말로. 아따 이 사람아 뭔 고기 산적을 이렇게나 많이 했대. 엄청.
메라. 자, 일단 스프인가 사분가 이거부터 먹읍시다.
엄마 이게 뭐야?
호박죽이야?
많이 담으셔서 그렇지 스프 많네. 맛있겠다.
이건 어떤 음식이야?
먹다가 모자라는 것보다 낫다. 하수가는 아들 안아주고 그러면 금방 없어진다. 되다.
그럴 리가요, 어머니.